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이 홈트인데요. 네, 여기 아래는 도르래, 위에는 붓으로 하는 건데 붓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네, 도르래로 일단 꼼꼼히 도르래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도르래라고 하세요. 네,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좁으면은 붓으로 하고 넓으면은 도르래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래 칸을 도르래로 하고 있습니다. 힘은 별로 안 주고 하면 이렇게 잘 굴러가겠죠? 네, 근데 여기가 이렇게 이 정도는 돼야 돼요. 이걸 꼼꼼히 칠하는데 여기만이 아니라 이런 데도 다 넓으면 좁으면 다 도르래 아니면 붓으로 하는 건데 도르래가 이제 끝났네요. 자, 조금 더 묻히고요.
됐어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아, 봐봐.
아, 네네네. 네, 더 했는데요. 네, 아까 도르래 페인트가 없다고 했어요. 그래서 페인트를 더 가져왔습니다. 짠! 네, 페인트 색칠이 더 돼가고 있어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요. 식물 이야기 보시면 식물 알죠? 그 식물들은 제 옆방으로 방 옮겨놨어요. 네, 제 옆방으로 식물을 옮겨놨는데 무슨 아저씨가 와가지고요. 네, 문을 열으니까 저 깜짝 놀라서 본 거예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. 네, 소리가 너무 많이 나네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